네, 안녕하세요. KLC 파크 골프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파크 골프 스윙의 제3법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볼을 똑바로 보내는 8가지 스윙의 법칙 중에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전번 시간에 이제 첫 번째는 오른쪽 어드레스 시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치었을 때 문제점. 제2법칙은 어드레스에서 손이 hand first나 hand late가 돼서 문제점 발생하는 것. 이번 편에서는 어드레스에서 왼팔과 클럽이 예를 들어서 오늘은 바깥에 비가 와서 이제 클럽 가오기도 그래서 스윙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볼도 이 파크 골프 봉이 볼이 아니고 오렌지를 써서 그림에 볼이라는 가상에 생각하고 지금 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연을. 그래서 오늘은 어드레스 시에 왼팔의 길이 또 클럽의 길이가 수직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직선선상에서. 그래야 지렛대를 만든다. 다시 말하면 여기 봉이 스윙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지렛대가 내 왼쪽 어깨하고 손하고 봉이 어드레스 시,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눈 쪽에 낮춰 뛰어 올리는 파크 골프 봉은 왼쪽 눈 밑에 놓기 때문에 왼 허벅지 선상에서 양 그립이 됩니다. 가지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른팔은 이렇게 접어서 어드레스 시부터 접어야 되고 왼팔은 어드레스 시부터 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시계추 원리가 되죠. 예, 지렛대는 시계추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시계추. 그러면 이게 뭡니까? 흔들면 그네가 되고 이거는 바이킹이 되고 시소가 되는 겁니다. 이게 흔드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거는 테이크 백을 할 때, 어드레스 테이크 백을 할 때 우리 몸의 중심축이 spine angle, pivot입니다. Pivot에서 여기서 30도 각도에서 원이 올라갑니다. 반원을 올려야 됩니다. 골프 스윙은 원이고 파크 골프 스윙은 반원입니다. 그러나 처음에 골프 스윙도 다 반원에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내 가슴에서 가슴 중심축에서 20cm가 벗어나면서 20cm가 벗어나면서 테이크백이 됩니다.
그러면 거의 그 내 우측 허벅지 선상에서 그립이 선상에 왔을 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파크 골프에서는 4분의 1 스윙이 없고 똑딱이가 요 30도에서 올라간다. 그게 똑딱입니다. 30도가 똑딱입니다. 근데 파크 골프는 4분의 1 스윙 45도 각도로 빼라 하면 내 허벅지에서 20cm를 벗어나라 그립이. 그거는 U자 스윙 됩니다. 그래서 단일 plane으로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 단일 plane으로 올라갔던 스윙 길로 스윙 헤드가 다시 내려와야 그걸 스윙 path라고 합니다. 스윙 path가 단일 plane이 될 수가 없다. 이중입니다. Two plane 됩니다. Two plane. 예, 끌고 와야 된다. 그래서 어렵다. 스윙 아크가 커지고 어렵단 말이에요. 또 그렇게 되면 또 이 cocking을 해서 upright를 하게 되고 또 임팩 후에 또 팔로스루를 해야 되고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게 골프 스윙입니다. 골프가 다양한 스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골프 이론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파크 골프 스윙은 이론은 간단합니다. 그래서 반원을 그리라. 항상 내 몸의 중심축을 의해서 반원을 그려야 된다. 이거는 이렇게 봅시다. 왼쪽 어깨로 시작한다. 가장 기본은 지렛대 축은 왼쪽 어깨입니다. 동력을 가지고 있는 힘의 축은 왼쪽 어깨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로 오른쪽으로 축이 이동하면서 왼쪽 어깨로 시작돼야 됩니다. 그러면 팔과 손이 리드미컬하게 뒤로 돌린다는, 어깨가 뒤로 돌려 백스윙이 행해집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왼쪽 어깨가 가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서 축을 두고 뒤로 돌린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 법칙은 과거나 현재 불변입니다. 그래서 미국 PGA 매뉴얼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PGA 매뉴얼에 left shoulder take back이라는 left shoulder turn, right 오른쪽 right hip back, right hip back 지자리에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right shoulder 오른쪽 어깨가 up입니다. 이렇게. 이게 탑스윙의 기본입니다. 이게 지자리에서 90도가 돌아가죠. 자연스럽게. 예. 자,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Left 왼쪽 어깨가 turn, right 오른쪽 힙이 back, back이 되면서 오른쪽 어깨 right shoulder를 up, 이게 팔뚝으로 들어 올리는 거죠. 팔뚝으로. 이렇게 하면 내 어깨가 어떻게 되면 자동적으로 90도가 제자리로 돌아가죠. 예.
90도 돌아가는 겁니다. 네, 파크 골프도 마찬가지 똑같은 이 이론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파크 골프는 반원 운동이기 때문에 L, 파크 골프에서 L, 2분의 1 스윙이 L입니다. 골프에 이것이 풀스윙입니다. 그럼 결국은 임팩트 후에도 똑같이 L2L입니다. L2L이 파크 골프에서는 풀스윙입니다. 그 풀스윙만 가지고도 120에서 150m가 날아갑니다. 우리는 파크 골프는 300m를 날리기 위한 운동이 아니다 말입니다. 예, 적은 힘으로, 시계추의 힘으로도 100m 이상을 금방 날릴 수 있는 것이 이 파크 골프입니다. 그래서 왼쪽 어깨에 턴한다는 것은 우리 가슴에 있는 흉추입니다. 우리가 척추가 33개가 이루어졌다고 그랬죠. 그래서 목에 있는 경추도 척추입니다. 흉추가 13개입니다. 경추가 7개고. 그 다음에 이제 엉치뼈, 요추라 그럽니다. 5개. 또 미추, 천추, 엉치뼈가 5개. 그 다음에 꼬리뼈, 미추가 4개입니다. 그래서 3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흉추가 돌아가게 하는 것은 왼쪽 어깨에서 목뼈가, 턴에서 목뼈가 돌면으로써 목뼈가 이것을 돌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 골프 스윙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왼쪽 어깨를 작동하는 방법을 우리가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작용되는가는 우리가 이제 이 볼을 가지고, 이거는 뭐 골프에서 많이 응용되는 건데요. 이 볼을 가지고 볼을 패스하는 원리. 그러면 이 작은 공을 손으로 이렇게 던져도 되죠. 손으로 던져도 되는데 이 큰 볼을 가지고 시연해 보겠습니다. 이 볼을 가지고 던지려면 그냥 손으로 안 되죠. 그냥 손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왼쪽 어깨로 돌려서 이렇게 툭. 예, 이게 쑥. 자, 웨이트. 이것이 바로 스윙의 기본입니다. 자, 상대방으로 이렇게 던지다. 예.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테이크 백에서 그냥 쑥 이렇게 올리는 거죠. 네, 이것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 내가 어깨가 작동하는 것을 움직이는 걸 큰 볼하고 작은 볼 해서 시연을 해보면 내 왼쪽 어깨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래서 왼쪽 어깨가 움직일 때, 왼쪽 어깨가 로 턴을 하고 움직일 때는 우리 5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역학성에서 5가지 이점을 갖고 있어요.
자, 왼쪽 어깨가 우두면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한 게 중심축은 항상 가지고 있는 겁니다. 중심축을 가지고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견고한 스윙이 축이 견고해집니다. 두 번째는 왼쪽 어깨로부터 손이나 클럽 샤프트 이 동일선상에서 항상 지렛대가로 움직이게 됩니다. 지렛대, 왼쪽 어깨로 움직이는 지렛대로 움직인다. 지렛대가 움직이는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top에서 또 완벽한 백스윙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심축이 있는 상태에서 top을 하니까 다음에 내려올 때는 자동으로 lagging이 되죠. 뭐 다른 동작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동으로 수직으로 떨어집니다. 이게 어깨가 제자리에 있고 축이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팔뚝이 그냥 내려옵니다. 툭 떨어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보십시오. 관성에 의해서 이때는 떨어질 때는 중력의 힘이 되고 중력의 힘에서 떨어져서 앞으로 나갈 때는 이 관성에 의해서 갑니다. 관성 모멘트입니다. 그래서 스윙이 항상 평면상에 있습니다. 내 몸 앞에 평면상에 있고 이것을 하나의 점이라, 볼을 하나의 점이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공을 보고 가격을 합니다. 이건 항상 선으로. 그래서 그걸 임팩트 존이라고 합니다. 임팩트 존은 눈과 눈의 사이, 귀와 귀의 길이, 보통 한 10에서 12cm, 15cm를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머리가 크니까 이것이 12cm, 15cm, 이것이 임팩트 존입니다. 볼과 볼 사이에. 예, 양쪽에 15, 15. 그럼 30cm가 선으로 나가면 모든 것이 스퀘어가 됩니다. 스퀘어가. 그래서 항상 스윙 패스가 단일한 스윙으로 가더라. Two plane 아니다. 끌고 테이크 백하는 길과 내려오는 길, 백스윙의 길과 다운스윙의 길이 두 개가 two plane입니다. 그거는 길이 다르다. 파크 골프는 반드시 올라갔던 길과 내려왔던 길이 같이 작동해야 됩니다. 이것이 파크 골프의 기본이고 원리고 법칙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네 번째로 말하면 코일이 자동으로 몸통 코일이 됩니다. 몸통 코일. 지자리에서 턴하는 거니까요. 지자리에서 턴하니까 몸통 코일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몸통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우측 어깨에 전달됩니다. 백스윙 top에서 우측 어깨로 다 와서 우측 어깨에 있는 에너지가 전력이, 여기는 저 변전소죠. 말하자면 전력을 공급하는 창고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팔뚝으로부터 팔뚝이 툭 떨어지면서 손으로 전달되고 클럽 헤드로 전달돼서 임팩이 이루어지고 릴리스가 되어서 스윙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통 스윙으로 강한 힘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왼쪽 어깨의 힘이 오른, 그러면 왼팔은 뭡니까? 이것은 지렛대 원리는 이게 방향키입니다. 이거는 결국은 이거는 방향을 제시하는 키, 왼팔은 방향키다. 왼팔을 가지고 작동하면 안 됩니다. 항상 오른쪽 사이드로 들어간다. 오른쪽 사이드로 들어간다. 이렇게 됩니다. 왼팔로 골프나 파크 골프를 치는 건 미스샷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어떨 때는 손 작동이 강하게 작동 빠르면 대부분 훅이 걸립니다. 훅이 걸리면 뭐입니까? 좌측으로 가면 무조건 좌사. 파크 골프는 좌측으로 가면 무조건 사는데 우측으로 가면 약간 생을 합니다. 그건 골프도 마찬가지인데 우측으로 가면 약간 스핀이 붙기 때문에 거리가 적어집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갈 때는 오비가 적고 좌측으로 갈 때는 대부분 오비를 겪는다. 좌사우생이다. 그래서 이제 이 lagging이 잘 된다. top에서 lagging으로 그냥 툭 떨어지면 반사적으로 다운스윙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누구든지 파크 골프는 이 원리만 적용하면 다 잘 되게 되는데, 문제는 파크 골프 용어 중에 <laughs> 속담 중에 운칠기삼이 있습니다. 파크 골프는 골프는 운이 3, 기술이 운 7, 운이 7, 기술이 3이라 그러는데, 사실은 파크 골프는 운구 기1, 운구기란 말이 있습니다. 운구, 운이 90%, 9이고 기술은 10%밖에 안 된다. 아무리 내가 그날 샷이 내가 좋더라도 운이 거의 90%가 좌지하는 것이, 좌지우지하는 것이 파크 골프다. 그러나 이것은 달리 말하면 정신적인 멘탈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멘탈이 운하고도 작용한다. 그래서 이 묘한 관계를 우리가 공부하고 연구하고 또 이것을 분석하고 이것을 설명하고 또 실제 현장에서 터득하고 이것을 기술을 공유하는 것이 이 파크 골프 산업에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